왜 왔어? 오지 말지, 응? 내 허리 아프다 않겠나. 모르겠다. 내 삭신이 쑤셔가. 아니, 없어. 다친 데는. 그냥 좀 놀라서 그런 것 같은데. 쉴 시간이 있었나? 바빴는데 종일. 그래가지고 못 쉬었지. 진짜, 진짜 그냥 보고 싶어서 온 거야? 아이고. 좀만 기다리지. 내가 갔을 텐데. 하루만 더 쉬고 그러고 갔을 텐데. 안 돼. 뭐, 내 허리에 대한 지분이 너한테도 있다고? 아, 그래. 무적의 지분 줄게, 무적의 지분. 51%. 아, 이 정도면 최고의 지분 아니야? 그 어떤 센 다른 세력이 와도 그 다른 세력 다 합쳐도 네 지분 못 이길 텐데. 이 정도면 최고의 지분이지.
아니야, 별거. 내가 시리기도 하고 보험도 제대로 안 들어가 있기도 했는데 뭐 일단 일정들 정해진 게 있으니까 그것들 먼저 처리 좀 하고 그러다 보면은 알아서 처리되겠지. 자기 말대로 내 몸이 먼저잖아. 아, 밥? 아, 먹었나? 오늘 단 한 끼? 두 끼? 한 끼 반? 먹었던 것 같은데. 그 약 때문에 먹었지. 진짜 나 아무 데도 아픈 데 없어. 열도 안 나고 기침도 안 하고 콧물도 없고. 그냥 가본 적은 없지만 뭐 워터밤, 햄복실 이런 데 다녀오면은 뭐 이 정도 <laughs> 근육통 정도 있지 않을까? 힘들다 힘들어. <laughs> 뭐가 또. 자기 마음 알지. 아는데 나도 좀 있으면 우리 며칠 동안 못 보니까 그래서 더 같이 시간 보내고 가기 전에라도 그렇게 있고 싶고 했는데 이게 진짜 마음처럼 안 됐다. 하루 종일 약 기운에 시달리고 진짜 이런 적도 처음이다 보니까 너무 놀라기도 했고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괜히 자기까지 걱정하게 해서 미안해.
나보다 나를 더 걱정하니까 얼마나 놀랐겠어, 응? 일로와. 좀 해만 안고 있자. 아, 보고 싶었지. 나도 얼마나 보고 싶었는데. 며칠 또 강제로 생이별도 해야 되는데. 조금이라도 더 봐두고 싶었지. 나도. 뭐 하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오늘은 그래도 이왕 이렇게 본 김에 같이 배달 음식 정도 시켜 먹고 넷플릭스나 좀 볼까? 전란 그거 재밌다던데. 강동원이랑 차승원, 박정민 나오는 거. 난 약간 그런 사극 같은 게 좋더라. <laughs> 어허, 낭자. <laughs> 왜? 안 어울려? 주님의 뜻을 받들겠느냐? 그래, 어디 한번 보자꾸나. 경의 뜻대로 하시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잠 깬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. 아직 좀 비몽사몽. 그래도. 근데, 음? 아니, 손이 왜 굴러가 계속. 안 된다니까? 이봐요. 지분 51%씩. 암만 당신한테 지분이 51% 있다 해도 내 지분 합쳐서 51%입니다. 소유권도 있어요, 저한테도.
자꾸 이런데 무리해서 쓰게 하려고 하면, 응? 이거 뭐 걱정을 하는 거야? 아니면 거동이 불편한 사람 괴롭히려고 온 거야? 꼭 이렇게 괴롭혀야만 속이 후련했냐? <laughs> 알아. 같이 붙어 있으면 더 끈끈해지고 싶고 더 찐득해지고 싶고 알지, 그런 마음은. 근데 오늘은 진짜 안 돼. 아, 진짜로. 내가 지금 몸이 좀 너무 힘들어. <laughs> 구경만? 퍽도 구경이나 하겠다. 어? 퍽도 구경이나 하시겠어요, 아가씨. 네? 안 부리던 고집을 오늘따라 이렇게 부리네. 감당할 수 있겠어? 지금 네가 하는 행동? 어정쩡하게 감당하긴 어려울 것 같은데. 최근에 바빠가지고 우리 못한 지도 꽤 됐는데 몸 상태가 100%가 아니어도 알잖아. 나 엄청 센 거. 그거. 한번 트리거 당기면 이거 쉽게 멈추진 않을 것 같은데. 보통 18구경 리볼버에다가 6에서 8발 정도 들어가니까 나 그거 다 쏴버릴 건데. 그래도 진정 러시안 룰렛 같은 게임을 해보겠다고. 감당 가능해? 일로 와봐. 그러면 옆으로 붙지 말고 밑으로.
내려가서 밑에서 해줘. 나 진짜 오늘은 근데 나 뭘 해주고 싶어도 <laughs> 진짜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. 삭신이 쑤셔가지고 운동도 못 가고 일도 제대로 못 하고 앉아있는 것도 힘든데. 아, 뭐야 이게 진짜. 그러니까 오늘은 자기가 진짜 그렇게 나 괴롭히고 싶으면 어디 한번 해봐. 내가 잘 당해내 줄게. 빨리.